할렐루야. 잘 지내셨습니까, 여러분? 오늘은 제45과 끝까지 견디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24장 3절부터 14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감람산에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시작하는 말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이 다가올 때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타나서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며 사람들을 미혹하고 세상은 불법적인 일들이 많아져서 사랑이 식어지리라고 예언하였습니다. 그리고 세상 끝날이 다가올 때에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며 불신자들이 예수 믿는 신자들을 환난에 넘겨 죽음에 이르게 할 것인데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섬찟하는, 그냥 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읽기만 해도 막 공포감과 두려움을 느낍니다. 근데 이것이 사실입니다. 지금 이 지구촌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그 한 가지 이유 때문에 가족이 다 끌려 나와서 그냥 불에 태워서 이렇게 막 죽임을 당하고 테러를 당하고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잘 다니던 사람들을 그냥 짐승처럼 취급하고 돌로 때리고 막 이런 일들이 이 21세기에도 지구촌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평화로운 시대에는 우리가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날까? 어떻게 사람들이, 이웃 사람들이 함께 한 마을에서 살던 사람을 이렇게 테러하고 폭행하고 죽이고 하는 일들이 어떻게 있겠는가? 그랬는데 이것은 사탄이 역사하기 때문에 악한 마귀가 이웃 사람들의 마음을 그렇게 포악하게 잔인하게 만들어서 그들이 어제까지만 해도 형님 아우하면서 살았던 그런 이웃 사람들을 단지 이유는 하나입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냥 형님이고 동생이고 상관없이 이렇게 폭행하고 죽이는 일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지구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라고 했어요? 끝까지 견디는 자라. 이 제목부터가 뭐예요? 예수님께서 끝까지 견디는 자라야 구원을 얻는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끝까지 견뎌야 된다 하는 말은 뭔가 정말 힘들고 고통스럽고 위험한 것을 견뎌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마치 국가대표 선수들을 훈련시키는 코치나 감독들이 견뎌내라고 막 종용을 하고 끝까지 견뎌서 그 정말 지옥 훈련을 받아내야만 국가대표에서 탈락하지 않고 올림픽에 나갈 수 있다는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우리 예수 믿는 것이 그런 무슨 스포츠 경기를 하는 것도 아닌데, 근데 예수님은 그 이상 더 강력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끝까지 견뎌라. 끝까지 견뎌야만 탈락하지 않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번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세상 끝날에는 무슨 징조가 있는지 질문하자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네, 우리 4절 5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가 사람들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 마지막 때에는 사람들을 유혹하고 사람들을 시험에 빠지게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참 평안한 얼굴을 가지고 와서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혹은 막 폭력을 행하고 이런 일들이 지금 이 시대에 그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제는 사랑하던 사람이 오늘은 그 사랑하던 여인을 목숨을 해치는 그런 무서운 시대가 되어지고 있어요. 이것은 인간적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영적으로야만 이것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에 악한 영의 사주를 받는 사람들은 심지어는 막 자기 부모를 해치고 뭐 자기 형제를 해치고 이런 일들이 너무 그냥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특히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천국 복음을 전하는 그 현장에서도 뭐라고 했어요? 5절 말씀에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미혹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나쁜 길로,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 그러니까 악한 영에 사로잡힌 그런 거짓 선지자들이 교회에서 이 강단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서서 사람들을 속이고 미혹시키는 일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경계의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다음, 2번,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세상 끝날에 나타날 일들을 어떻게 설명하셨습니까? 네, 7절, 8절 시작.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지금 우크라이나라는 나라가 그 평화롭고 농사짓고 그렇게 참 아름다운 그 음악과 이런 예술을 하는 나라였는데 그냥 이 러시아의 푸틴이라는 그 대통령이 일방적으로 공격을 해와서 지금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희생을 당하고 집들이 막 다 파괴되고 아파트에다 대고 막 포격을 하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살던 고향, 자기가 태어난 그 땅을 떠나서 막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막 이렇게 탈출하고 피난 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지금 전 세계에 지진이 얼마나 많이 일어난지 몰라요. 지진, 기근과 지진이 일어난다고 그랬어요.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해서 싸우는 일들이 있어요. 지금 유엔이 있고 모든 평화 기구들이 있고 이 21세기에 정말 모든 사람들이 아, 이제는 전쟁 없는 세상에서 평화롭게 사는가 보다 그러고 있을 때에 이런 전쟁이 일어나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앞으로 또 중국도 문제가 되고 북한도 문제가 되고 굉장히 우리가 기도하고 염려해야 될 일들이 지금 산재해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평화로운 세상에 왜 예수님께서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전쟁과 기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을까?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경고를 하시고 예언을 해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재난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크고 위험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그것은 우리 상상 이상을 초월하는 그런 무시무시한 일들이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 3번, 거짓 선지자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복받고 성공할 것이라고 설교하였는데 예수님께서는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네, 우리 9절 말씀 시작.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여러분, 예수님 그러면 얼마나 감사하고 고맙고 사랑스러운 이름입니까? 그런데 그 예수님 이름 때문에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이 이런 환난과 고통과 미움과 죽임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예요? 그때가 말세가 다가올 때에, 이 세상이 종말이 다가올 때, 그때가 되면은 사람들이 너희 예수 믿는 사람들을 환난에 넘겨줄 것이다. 지금 예수님 믿는다는 사실 때문에 그냥 지난번에 보니까 그 이스라엘 나라에서 어느 집에 꽃과 케이크 배달됐어요. 그 생일을 알고 생일 축하한다고. 그래서 아, 이거 누가 이렇게 좋은 선물을 보냈나 하고 그걸 집안에 가지고 들어가서 생일 파티를 하려고 하는데 그 케이크 속에 폭탄을 장치해가지고 가족들이 그냥 희생을 당하는 그런 일이 영상에 고스란히 나왔어요. 이 악한 영은 이런 가장 거짓된 그런 평화와 축복을 가지고 그 행복한 생일 파티 시간에 그 가족들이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가정을 테러하는 겁니다. 그것이. 그 누가 그러겠어요? 그 집을, 그 가족을 잘 아는 이웃이 그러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이웃이. 그러니 이 세상이 참 무시무시한 세상이에요. 그때에, 마지막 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여러분, 이건 참 우리가 끔찍스러운 그런 경고입니다. 근데 이러한 현상이 지금 세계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4번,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에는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사람들을 미혹함으로 어떤 일이 있을 거라고 하셨습니까? 네, 우리 11절 12절 시작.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마지막 때가 되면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참 선지자가 많고 거짓 선지자가 적어도 그건 참 불행한 일인데, 거짓 선지자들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일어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미혹시켜서 복음이 아닌 곳으로, 길이 아닌 곳으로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법대로 하지 않고 이런 불법적인 일들이 일어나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니까 이런 이단의 잘못된 곳에 가서 상처를 받고 고난을 당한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믿지 않는 거예요. 참 복음을 전해도 그걸 믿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시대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인식 속에 교회 다니면 테러 당한다, 예수 믿다가 잘못된 사람이 많다, 이런 얘기들이 막 퍼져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 합법적인 이런 진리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데 이 불법적인 거짓 복음이 전파되면서 거짓 선지자들이 교회를 와해시키고 교회가 교회끼리 싸우고 이런 일들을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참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너무나도 안타깝고 두렵게도 이 세상은 이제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내가 TV로 어느 큰 교회 예배 드리는 그 영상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근데 그 교회는 그냥 사람들이 빈 공간이 하나도 없이 한 번에 한 번 7,000명, 8,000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던 그런 교회인데, 그 교회가 예배 실황이 이렇게 TV에 비춰지는데 반도 안 모여요, 사람들이. 너무나 빈자리가 많아요. 왜 그렇습니까? 코로나19 그리고 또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 복음, 사람들이 혼란이 온 거예요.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성공합니다. 막 그런 말을 들었는데 아무리 아버지 때부터 할아버지 때부터 예수님을 믿는데도 우리 가정이 왜 이렇게 복을 못 받을까? 무엇이 문제일까? 이런 회의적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로나 때에 비대면 예배가 시작되면서 너무나 많은 교회 교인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교회 다니는데 결국은 이게 뭐냐? 실망스러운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법대로, 그 말씀대로 전해야 되는데 거짓 복음을 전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사람들에게 헛된 그 꿈을 갖게 하니까 그 부작용으로 인해서 지금은 교회에 모이는 것을 사람들이 피하고, 그리고 교회에 대한 불신까지 생겨나고, 그것은 결국은 예수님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주 두려운 일입니다. 너무너무 무서운 일이 지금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한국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5번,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에는 큰 환난이 있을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진실한 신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네, 우리 13절, 14절 시작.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또 소망적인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 비록 세상은 테러가 일어나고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그 예배당 강대상에 서서 거짓말을 하고 허황된 말로 교인들을 속일지라도, 그러나 진실된 신자들은 끝까지 이 믿음을 지켜야 된다. 끝까지 이 복음을 따라가야 된다. 그러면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면 그 구원받기 위해서는 아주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견뎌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마치 올림픽 금메달을 보고 막 죽을 힘을 다해서 훈련을 감당해내는 그런 올림픽 대표 선수와 같은 그런 자세, 그런 고난, 그런 역경을 견뎌내야 금메달을 딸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그런 아주 힘겨운 일들을 감당하라고 우리를 격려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변하고 이웃도 변하고 정말 가족도 변하고, 그래서 가족이 가족을, 부모가 자식을 이렇게 서로 미워하고 고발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세상은 그렇게 삭막하고 살벌한 그런 어려운 상황으로 갈지라도 이 복음 진리를 믿는 사람들은 어떤 유혹에도, 어떤 협박에도, 어떤 테러에도 굴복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해라, 끝까지 견뎌내라. 그러면은 구원받아서 천국에 가게 될 것이라는 약속, 이 약속을 여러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14절에 이 천국 복음이, 이 하나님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제 마음 같아서는 이젠 이 세상이 끝이 되었으면 좋겠다. 더 이상 악하고 더 이상 위험한 일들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냥 우리가 지금 믿음 있는 사람들이 다 천국에 가서 영생 복락을 누릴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참 그런 희망, 그런 꿈을 가져보는데, 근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슨 말씀하십니까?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저는 평생을 소년원 선교를 하면서 정말 이 복음의 끝이 우리 소년원생들이 복음화되는 것이로구나. 정말 부모에게 버림받은 아이들, 가족에게 외면당한 아이들, 친구들에게 왕따 당하던 그런 아이들, 그 소년원의 우리 어린 아들들이 이 세상에 희망이 안 보이고 어떤 가능성이 안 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이 진리의 말씀을 믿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소년원 학생들, 목사님은 지금까지 평생을 가난하게만 살아왔어요. 정말 월세집에서 평생토록 수십 번 이사를 하면서 이렇게 어렵게 살아왔어요. 그러나 나는 참 행복한 거예요. 왜? 이 세상을 다 살고 나면 천국의 황금 보석으로 지은 집에 살게 된다는, 영원토록 영원토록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영생 복락의 삶을 산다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소년원 어린 학생들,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워도 기왕에 믿음을 가졌으니 끝까지 견디세요. 끝까지 견디면 반드시 천국에서 목사님도 만나고 우리 선교사님들도 만나고 우리는 정말 영생 복락을 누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이 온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오늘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지만 너무 섬뜩하고 무서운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 하나님, 그러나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도 이 지구상에서 이 21세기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기 때문에 더 확실한 진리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그것이 축복인 줄 알고 예수 믿는 것이 성공의 지름길로 알고 달려왔는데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왕따를 당하고 회사에서도 어려움을 당하고 정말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이웃들에게 테러를 당하고 이런 일들이 이 세상에 얼마든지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우리가 그런 일들로 인해서 믿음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사오니 이 어려움들, 어떤 힘든 상황이라도 끝까지 인내해서 반드시 천국에 가서 주님을 만나고 영생 복락을 누리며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우리 앞에 올 것을 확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